안녕하세요. 행운꽃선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화면 앞에 계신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무겁진 않으신가요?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으신가요? 그동안 정말 많이 힘드셨죠? 아무도 몰라주는 고민들을 혼자 안고 계셨을 거예요. 밤마다 잠 못 이루며 걱정하셨을 여러분의 마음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괜찮습니다. 긴 터널의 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가 여러분을 이 자리로 인도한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운명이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년에 태어나신 닭띠 여러분, 여러분은 참 강한 분들입니다. 지금까지 견디고 버텨온 그 힘으로 이제 날아오르실 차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달입니다. 어려웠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새로운 희망의 문이 열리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흘렸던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아픔이 이제 축복으로 바뀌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어둠을 밝혀드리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채널을 통해 우리는 함께 걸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 저와 함께 행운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 주세요. 좋아요 버튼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씨앗이 됩니다. 그리고 꼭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저는 매일 밤 여러분의 댓글을 읽으며 한 분 한 분을 위해 기도합니다. 제가 정성을 담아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은 기유년으로 태어난 해의 천간은 기토이고 지지는 유금입니다. 기토는 음의 토 기운으로 부드러운 대지를 상징하며 유금은 닭띠로서 음의 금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토생금의 원리에 따라 기토가 유금을 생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안정적이고 든든한 사주 구조를 가지고 계십니다. 명리학에서 토는 중앙에 위치하며 모든 오행을 조화롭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천구백육십구 년 닭띠분들은 타고난 조화의 기운과 균형 감각을 지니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천간 을목과 지지 사화의 해입니다. 을목은 부드러운 나무로 꽃과 풀을 의미하며 사화는 뱀띠로 음의 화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목생화의 관계로 을목이 사화를 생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본명 기토와 올해 을사의 관계를 보면 을목이 기토를 극하는 목극토의 관계가 형성됩니다. 이는 관살의 작용으로 압박과 책임이 따르지만 동시에 발전과 성장의 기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십일월의 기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양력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구일까지는 병술월입니다. 병술월은 천간 병화와 지지 술토가 결합된 달입니다. 병화는 태양과 같은 강한 양의 화 기운으로 밝고 활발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술토는 개띠로 양의 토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화생토의 관계로 병화가 술토를 생해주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기토와 병술월의 관계를 분석하면 병화는 기토를 생해주는 화생토의 관계이며 술토는 같은 토 기운으로 비겁에 해당합니다. 이는 여러분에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면서도 경쟁과 협력이 동시에 일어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여러분의 유금과 술토가 만나 유술육해의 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육해는 지지의 충돌을 의미하며 변동과 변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나 급격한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병화의 밝은 기운이 있어 어려움 속에서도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양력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는 정해월로 넘어갑니다. 정해월은 천간 정화와 지지 해수가 만나는 달입니다. 정화는 촛불이나 등불과 같은 음의 화 기운으로 따뜻하고 섬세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수는 돼지띠로 음의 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정화와 해수는 수극화의 관계로 정화가 약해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기토와 정해월의 관계를 보면 정화는 기토를 생해주는 화생토이며 해수는 기토를 극하는 토극수의 관계입니다. 이 시기는 병술월보다 부드럽고 조용한 에너지가 흐르며 내면을 돌아보고 계획을 정리하기 좋은 때입니다. 여러분의 유금과 해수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금생수의 관계로 유금이 해수를 생해주는 구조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밖으로 흘러나가는 것을 의미하며 식상의 작용으로 표현과 창조의 에너지가 활발해집니다. 아이디어를 실현하거나 새로운 시도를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십일월 전체적인 운세를 종합해보면 초반에는 변화와 변동의 기운이 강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안정되고 창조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화 기운이 토를 생하고 토가 금을 생하는 순환 구조가 형성되어 있어 어려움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십일월의 기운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가장 좋은 기운을 주고받을 수 있는 띠는 소띠와 뱀띠입니다. 닭띠인 유금과 소띠인 축토는 삼합을 이루어 강력한 금 기운을 형성합니다. 삼합이란 세 개의 지지가 모여 하나의 강력한 오행을 만드는 것으로 닭띠와 소띠가 만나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시너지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서로에게 힘을 실어주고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는 관계입니다. 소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안정감이 생기고 현실적인 판단력이 높아집니다. 특히 사업이나 재물운에서 소띠와의 협력은 큰 수익을 가져다 줍니다. 소띠의 축토는 토기운으로 여러분의 유금을 생해주는 토생금의 원리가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금전적인 거래나 투자를 할 때 소띠분들의 조언을 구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소띠는 성실하고 꾸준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장기적인 프로젝트나 사업 파트너로 최적입니다. 뱀띠인 사화는 여러분의 유금과 육합을 이루어 가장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합니다. 육합이란 여섯 쌍의 지지가 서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것으로 마치 하나의 몸처럼 움직이는 관계입니다. 닭띠와 뱀띠는 금극목의 관계에서 서로 보완하며 사화의 화기운이 여러분의 유금에 온기를 더해줍니다. 뱀띠와 함께하면 막힌 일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뱀띠분들은 지혜롭고 직관력이 뛰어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정적으로도 편안하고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가 형성됩니다. 특히 십일월에는 뱀띠의 사화가 병술월과 정해월 모두와 조화를 이루어 더욱 강력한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뱀띠분들과 깊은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 마음의 위안과 함께 실질적인 해결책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연애나 결혼을 고민 중이신 분들은 뱀띠와의 인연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에 소띠나 뱀띠분들과 함께 일을 추진하거나 대화를 나누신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미팅이나 상담이 있다면 소띠나 뱀띠분들을 동반하시거나 그들의 조언을 구하세요. 또한 이 두 띠의 분들에게 선물을 하거나 식사를 대접하는 것도 좋은 기운을 더욱 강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반대로 상극띠는 토끼띠와 개띠입니다. 토끼띠인 묘목은 여러분의 유금과 육해의 관계로 서로 충돌하는 기운을 형성합니다. 육해란 여섯 쌍의 지지가 서로 해를 끼치는 관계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에너지가 소모되고 오해가 생기기 쉽습니다.
묘목은 목기운으로 여러분의 유금과 금극목의 관계이지만 동시에 상호 견제로 인해 불편함이 발생합니다. 토끼띠 분들과는 의견 차이가 자주 발생하고 같은 말을 해도 다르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감정적인 대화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토끼띠의 섬세하고 예민한 성격과 닭띠의 직설적인 성격이 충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나쁜 사람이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다만 오행의 기운이 맞지 않아 함께 있을 때 에너지 소모가 크다는 것입니다. 토끼띠 분들과 대화할 때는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말을 선택하시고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하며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개띠인 술토는 여러분의 유금과 육해를 이루어 변동과 불안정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술토는 토기운으로 여러분의 유금을 생해주는 토생금이지만 동시에 육해의 작용으로 서로 해를 끼치는 복잡한 관계입니다. 이는 겉으로는 좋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갈등이 쌓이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특히 십일월 초반 병술월에는 달의 기운이 술토이기 때문에 개띠와의 관계에서 더욱 조심하셔야 합니다. 개띠분들은 정직하고 의리 있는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닭띠와는 에너지 파장이 맞지 않아 함께 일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하기 쉽습니다. 갑작스러운 계획 변경이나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개띠분들과 금전적인 거래를 하실 때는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시고 구두 약속만으로는 진행하지 마세요. 토끼띠나 개띠분들과의 만남에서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대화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약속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제삼자를 입회시키거나 소띠나 뱀띠분들의 조언을 구하시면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들과 대화할 때는 명확하게 의사를 전달하고 애매한 표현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극띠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관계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다만 십일월에는 특히 조심하시고 불필요한 갈등은 피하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제 십일월의 행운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흰색, 금색, 은색입니다. 이들은 모두 금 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본명 유금을 강화시켜줍니다. 흰색은 순수하고 깨끗한 에너지로 새로운 시작과 정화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금색과 은색은 귀한 기운을 끌어당기고 재물운을 상승시킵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면접, 계약이 있는 날에는 이 색상의 옷이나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노란색과 베이지색도 좋습니다. 이는 토 기운을 상징하는 색상으로 여러분의 기토와 조화를 이루며 토생금의 원리로 여러분을 도와줍니다. 노란색은 밝고 활기찬 에너지를 가져오며 베이지색은 안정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이 색상들을 활용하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운이 상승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빨간색과 주황색도 십일월에 도움이 되는 색상입니다. 화 기운을 상징하는 이 색상들은 화생토의 원리로 여러분의 기토를 생해주며 다시 토생금으로 이어져 에너지 순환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빨간색은 열정과 용기를 북돋아주고 주황색은 창의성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옵니다. 특히 활력이 필요한 날에 이 색상들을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은 파란색과 검정색입니다. 이들은 수 기운을 상징하며 금생수의 관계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초록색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목 기운을 상징하는 초록색은 목극토의 관계로 여러분을 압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십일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길일은 중요한 일을 시작하거나 결정하기에 좋은 날들입니다. 첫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구월 십육일로 병술월 무인일입니다. 무인일은 천간 무토와 지지 인목이 결합된 날입니다. 무토는 양의 토로 산과 같이 웅장하고 든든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토와 같은 토 기운으로 동료와 같은 역할을 하며 힘을 실어줍니다. 인목은 호랑이띠로 양의 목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목극토의 관계이지만 무토가 강의 균형을 이룹니다. 인목과 여러분의 유금은 특별한 충돌이 없어 안정적입니다. 이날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미팅을 잡기에 좋은 날입니다. 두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구월 십구일로 병술월 신사일입니다. 신사일은 천간 신금과 지지 사화가 만나는 날입니다. 신금은 양의 금으로 여러분의 유금과 같은 금 기운입니다. 이는 비겁으로 동료와 친구의 기운을 의미하며 협력과 팀워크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사화는 뱀띠로 여러분과 육합을 이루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이날은 한 달 중 가장 강력한 길일로 중요한 계약이나 투자, 결혼이나 이사 등 큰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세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구월 이십사일로 병술월 병술일입니다.
병술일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병화와 술토로 이루어진 날입니다. 이날은 월과 일이 같은 기운을 가져 에너지가 배가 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병화는 화생토로 여러분의 기토를 생해주고 술토는 비겁으로 동료의 기운을 줍니다. 다만 술토와 유금의 육해를 조심해야 하지만 병화의 강한 밝은 기운이 이를 조화롭게 만들어줍니다. 이날은 대인관계를 확장하거나 네트워킹하기에 좋으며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구월 이십팔일로 병술월 경인일입니다. 경인일은 천간 경금과 지지 인목이 결합된 날입니다. 경금은 양의 금으로 칼이나 도끼와 같은 날카롭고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유금과 같은 금 기운으로 힘과 용기를 더해줍니다. 인목은 호랑이띠로 목극토의 관계이지만 경금이 목을 제어하는 금극목의 작용으로 균형을 이룹니다. 이날은 결단력과 추진력이 필요한 일을 처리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오래 미뤄왔던 문제를 해결하거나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시월 사일로 정해월 병신일입니다. 병신일은 천간 병화와 지지 신금이 만나는 날입니다. 병화는 화생토로 여러분의 기토를 생해주는 따뜻한 에너지이며 신금은 여러분의 유금과 같은 금 기운으로 동료의 힘을 의미합니다. 이날은 정해월의 부드러운 기운과 병신일의 밝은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어 매우 길한 날입니다. 재물운이 상승하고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나 재테크를 계획하고 계셨다면 이날 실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길일은 양력 십일월 이십팔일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음력 시월 구일로 정해월 신축일입니다. 신축일은 천간 신금과 지지 축토가 결합된 날입니다. 신금은 여러분의 유금과 같은 금 기운이며 축토는 소띠로 여러분과 삼합을 이루는 매우 강력한 조합입니다. 유금과 축토가 만나면 금 기운이 극대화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이날은 한 해를 마무리하며 내년을 준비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목표를 점검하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전체적인 운세 흐름을 보면 초반에는 변화의 기운이 강해 조심스럽게 대처해야 하지만 중반 이후로는 길일이 많아 여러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십일월 팔일과 십일월 이십팔일은 놓치지 마시고 중요한 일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일월은 계절이 바뀌는 시기로 체온 조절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유금은 폐와 대장을 상징하므로 호흡기 건강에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건조한 날씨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병술월에는 술토와의 육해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명상이나 산책으로 마음을 다스리시길 권합니다. 정해월에는 해수의 수 기운으로 금생수의 작용이 일어나 피로가 누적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십일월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재물운을 보입니다. 특히 길일의 재테크나 투자 계획을 실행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충동적인 소비는 자제하시고 신중하게 판단한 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소띠나 뱀띠분들과 함께하는 사업은 수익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끼띠나 개띠와의 금전 거래는 신중을 기하시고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랑운과 대인관계운도 좋은 편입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대화 시간을 늘리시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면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십일월 중순 이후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소띠나 뱀띠분들과의 만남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길일을 활용하여 중요한 사람들을 만나거나 네트워킹 행사에 참여하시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면 직장인분들은 병술월에 새로운 프로젝트나 책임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도 이는 성장의 기회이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정해월에는 업무가 안정되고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길일을 활용하여 새로운 거래처를 개척하거나 계약을 체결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십일월 팔일과 십일월 이십팔일은 사업 확장의 최적의 날입니다. 학업운과 시험운도 나쁘지 않습니다. 꾸준히 노력한 분들은 십일월에 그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조용하고 정돈된 공간에서 공부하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시험이나 발표가 있다면 길일을 선택하여 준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을 잘 보내기 위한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병술월의 육해는 변화를 가져오지만 이는 새로운 기회의 시작입니다.
둘째, 기운띠인 소띠와 뱀띠분들과 적극적으로 교류하세요. 그들과의 만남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셋째, 행운 색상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넷째, 길일을 활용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세요. 우주의 기운이 여러분을 돕고 있습니다. 다섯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건강한 몸과 마음이 모든 행운의 기초입니다. 음양오행의 지혜는 수천 년 동안 전해져 내려온 우리 조상들의 귀한 유산입니다. 이 지혜를 활용하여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시기 바랍니다. 명리학은 운명을 예측하는 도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운명을 개척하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주어진 기운을 잘 활용하고 어려운 시기에는 조심하며 좋은 시기에는 과감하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년 닭띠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많은 어려움과 시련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간들이 여러분을 더욱 단단하고 지혜롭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쌓아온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은 그 시작점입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자신을 믿으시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우주는 항상 여러분의 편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작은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의 빛이 되고 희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기운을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소원을 적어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밤에 잠들기 전에는 오늘 하루 있었던 좋은 일들을 떠올리며 미소 지으시기 바랍니다. 작은 행복들이 모여 큰 행운을 만듭니다. 명심하세요. 운세는 길잡이일 뿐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처럼 여러분이 최선을 다하면 우주의 기운도 함께 움직입니다. 어려운 시기가 와도 포기하지 마시고 좋은 시기가 오면 겸손함을 잃지 마세요. 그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모두 귀한 존재입니다. 이 세상에 우연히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각자의 사명과 역할이 있으며 그것을 완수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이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자신을 믿으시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그 목소리가 여러분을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여러분의 삶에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기쁨과 평화가 가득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댓글로 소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원 하나하나에 제 마음을 담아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